여러분은 혹시 이런 말을 들어보셨습니까? 부모는 자식에게 줄 것을 다 주고도 더 주지 못해 미안해하지만 자식은 부모에게 받을 것을 다 받고도 더 받지 못해 원망한다. 참으로 씁쓸하지만 부정할 수 없는 현실이기도 합니다. 평생을 자식 뒷바라지에 헌신했는데 머리가 희끗해진 지금 돌아오는 것은 따뜻한 말 한마디가 아니라 제발 간섭 좀 하지 마세요라는 차가운 반응일 때 부모의 마음은 억장이 무너집니다. 명절이나 생신 때만 의무적으로 찾아오는 자식들의 표정에서 귀찮음을 읽었을 때, 혹은 내가 아픈데도 전화 한 통 없는 무심함을 겪었을 때 우리는 깊은 배신감과 서글픔을 느낍니다. 내가 너를 어떻게 키웠는데 라는 말이 목구멍까지 차오르지만 행여나 관계가 더 틀어질까봐 속으로만 삼키며 가슴앓이를 하시는 분들이 참 많으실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 냉정하게 들리실지 모르겠지만 오늘 이 말씀을 꼭 드려야겠습니다. 나이 들어 자식에게 서운함을 느낀다면 그것은 자식이 불효자라서가 아니라 부모인 우리가 아직 부모라는 직업에서 은퇴하지 못했기 때문일 수도 있습니다. 자식은 이미 내 품을 떠난 독립된 인격체인데 여전히 내 소유물로 착각하고 통제하려 하거나 보상 심리를 갖고 대한다면 그 관계는 지옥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저 이일강과 함께 나이 들어서도 자식과 좋은 관계를 유지하고 오히려 자식들이 먼저 찾아오게 만드는 현명한 부모의 태도에 대해 이야기 나눠보고자 합니다. 흔히들 입은 닫고 지갑은 열라고 합니다. 단순히 돈을 많이 쓰라는 뜻이 아닙니다. 이 말 속에 담긴 진짜 인생의 처세술을 깨닫는다면 여러분의 노년은 자식 눈치 보는 삶이 아니라 자식이 존경하는 품격 있는 삶으로 바뀌게 될 것입니다. 첫 번째로 명심해야 할 것은 자식의 인생에 훈수 두기를 멈추는 것입니다. 우리는 자식이 잘 되기를 바라는 마음에 혹은 시행착오를 겪지 않기를 바라는 노파심에 끊임없이 조언을 합니다. 김서방한테 좀 잘해라. 돈은 좀 아껴 써라. 애들 교육은 그렇게 하는 게 아니다. 부모 입장에서는 뼈가 되고 살이 되는 지혜지만 다 큰 자식 입장에서는 그저 지겨운 잔소리일 뿐입니다. 기억하십시오. 여러분이 살아온 시대와 자식들이 살아가는 시대는 천지 차이입니다. 우리가 젊었을 때는 참고 인내하는 것이 미덕이었고 아끼고 저축하면 집을 살 수 있는 시대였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다릅니다. 우리 때의 성공 방식이 지금은 통하지 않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그런데도 나 때는 말이야 하며 낡은 지도를 들이민다면 자식들은 부모와의 대화를 차단해버립니다.
자식은 실패할 권리가 있습니다. 넘어져도 스스로 일어나야 배웁니다. 부모가 자꾸 끼어들어 돌부리를 치워주면 자식은 영원히 어른이 되지 못합니다. 자식이 묻기 전에는 절대 먼저 조언하지 마십시오. 입이 근질거려도 꾹 참으십시오. 그 침묵이 자식에겐 가장 큰 믿음이고 응원입니다. 부모가 입을 닫으면 신기하게도 자식은 귀를 엽니다. 그때 비로소 대화가 시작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 내 자식이라는 소유욕을 버리고 손님처럼 대하십시오. 법륜 스님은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스무 살이 넘으면 자식을 독립시켜라. 그리고 이웃집 청년 대하듯이 하라. 정말 무릎을 탁 치게 만드는 지혜입니다. 이웃집 청년이 직장을 그만뒀다고 해서 우리가 너 왜 그랬니? 정신이 있니 없니 하며 화를 냅니까? 아닙니다. 아, 사정이 있었겠지 하고 존중해 줍니다. 그런데 왜 내 자식에게는 그게 안 될까요? 내 것이라는 생각 때문입니다. 자식은 내 인생의 이 탄이 아닙니다. 내가 못 이룬 꿈을 대신 이뤄주는 대리인도 아닙니다. 그들은 그들만의 운명을 타고난 별개의 우주입니다. 결혼해서 출가했다면 더더욱 그렇습니다. 며느리, 사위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들은 내 자식의 배우자일 뿐 내 종이 아닙니다. 자식 집에 갈 때도 불쑥 찾아가 냉장고 검사하고 청소해주는 것은 사랑이 아니라 폭력입니다. 손님처럼 미리 연락하고 예의를 갖추고 잠시 머물다 떠나는 아름다운 거리두기가 필요합니다. 거리가 있어야 그리움도 생기는 법입니다. 세 번째, 경제적인 지원을 바라지 말고 오히려 작은 것이라도 베푸는 여유를 가지십시오. 이것이 바로 지갑을 열라는 말의 핵심입니다. 여기서 지갑을 열라는 것은 재산을 탕진해서 자식에게 퍼주라는 뜻이 절대 아닙니다. 자식에게 얹혀 살 생각, 용돈 받았을 생각을 버리고 내 노후는 내가 책임지겠다는 독립심을 가지라는 뜻입니다. 자식들도 살기 팍팍한 세상입니다. 제 코가 석자인 아이들에게 용돈 언제 주나 기다리는 부모는 부담스러운 짐일 뿐입니다. 오히려 만났을 때 밥값이라도 먼저 계산하고 손주들에게 과자값이라도 쥐어주는 부모가 환영받습니다. 돈이 많아야만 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콩 한쪽이라도 나누려는 마음, 대가를 바라지 않는 베풀미 중요합니다. 가장 어리석은 부모는 유산을 미리 물려주고 자식 눈치 보는 부모입니다. 이 돈 줄 테니 나 죽을 때까지 모셔라 하는 것은 거래이지 가족 간의 사랑이 아닙니다.
돈이 손에 있어야 자식도 부모를 어려워하고 함부로 하지 못합니다. 내 스스로를 지킬 경제권은 죽는 순간까지 쥐고 계십시오. 그것이 자식에게 짐이 되지 않는 길이자 내 자존감을 지키는 최후의 보루입니다. 네 번째, 자식 걱정할 시간에 부모 자신의 행복을 찾으십시오. 많은 부모님들이 자식이 잘 못 살면 내 탓인 것 같아 괴로워하고 자식이 잘 살면 내 덕인 것 같아 자랑합니다. 이제 그 탯줄을 끊으셔야 합니다. 자식의 불행이 나의 불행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자식들에게 엄마 아빠 걱정은 마라. 우리는 우리끼리 너무 재밌게 잘 살고 있다는 모습을 보여주십시오. 자식 입장에서 가장 효도하고 싶은 부모는 아프지 않고 스스로 행복하게 지내는 부모입니다. 매일 전화해서 아픈 데는 없냐, 밥은 먹었냐, 징징거리는 부모보다 나 오늘 복지관에서 노래 배웠다, 친구들이랑 여행 간다 하며 활기차게 사는 부모를 볼 때 자식들은 안도하고 기뻐합니다. 여러분의 인생은 자식을 키우는 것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자식 농사는 이제 끝났습니다. 이제는 나 자신을 농사 지을 때입니다. 젊은 날 자식에게 쏟았던 그 뜨거운 사랑과 에너지를 이제는 거울 속에 비친 나에게 쏟아주십시오. 맛있는 것도 사드시고 예쁜 옷도 사입으시고 배우고 싶었던 취미도 배우십시오. 부모가 행복해야 그 기운이 자식에게 흘러가서 자식도 행복해지는 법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나이가 든다는 것은 내려놓는 과정입니다. 자식에 대한 집착, 기대, 서운함을 하나씩 내려놓을 때 우리는 비로소 자유로운 어른이 됩니다. 자식은 내 몸을 빌려 세상에 나온 귀한 손님이었음을 기억하십시오. 손님이 떠난 자리에 앉아 울지 마시고 그동안 수고한 나를 위해 따뜻한 차 한 잔을 대접하십시오. 오는 자식 막지 말고 가는 자식 잡지 마라. 옛 어른들의 이 말씀 속에 노년의 평화가 있습니다. 내가 먼저 입을 닫고 온화한 미소를 짓고 내 삶을 즐기고 있으면 자식들은 그 따뜻한 볕을 쬐러 저절로 찾아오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의 남은 생이 자식이라는 짐을 벗어던지고 오롯이 나로서 빛나는 황금기가 되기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오늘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가슴에 작은 울림이 되었다면 주변의 자식 문제로 속 썩는 친구분들에게도 공유해 주십시오. 구독과 좋아요는 제가 더 깊은 지혜를 길어 올리는 두레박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이일강이었습니다.